네, 안녕하세요. 리본이루나입니다. 오늘은 이 모닝빵을 만들 거예요. 뭐 정확히 똑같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네, 일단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준비물 소개하도록 할게요. 네, 천사점토 원하는 만큼, 그리고 노란색 물감, 아크릴 물감 추천하고요. 디자인 커터, 파스텔 갈아줄 때 필요해서 준비하는 거고, 네, 이제 파스텔 붓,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갈색 파스텔, 주황색 파스텔, 그리고 파스텔 가, 갈아서 놓을 종이가 필요합니다. 네, 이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고!
이 누나.
네, 이, 아니 죄송해요. 옆에 네, 사람들이 있어서. 그 다음에 이, 에, 제가 이 점토 누르는 것까지 했는 것 같은데, 네, 이 점토를 이렇게 눌러서, 네, 이 점토, 아니, 이 물감을 살짝 짜줍니다. 점토에 삼분의 일, 사분의 일 정도 넣고 이제 점토를 이렇게 덮고 해가지고 섞어주세요. 네, 조물조물, 조물조물. 네, 그리고 이제 채색 단계에 넘어갈 건데, 저는 이제 받침대를 사용해 보려고 했는데 이게 물병 뚜껑이거든요. <laughs> 이걸 이제 동그랗게 한 다음에 천사점토가 조금씩 뭉개지기 시작했는데 색깔을 섞으면 좀 뭉개지더라고요. 네, 일단 반구 같진 않지만 반구 같진 않지만 그냥 어느 정도 모양을 잡히게 해주세요. 그리고 이제 파스텔을 갈아줄 거예요. 네, 이렇게 이 종이에 갈색 파스, 아, 주황색 파스텔 먼저 갈아야 돼요. 디자인 커터를 네, 위험하니까 이렇게 잡았죠. 네, 이 옆면에 이 부분을 갈아주세요. 잘못하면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. 네, 이제 이 파스텔 붓 어, 나오긴 나오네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붓에 묻혀서 붓에 묻혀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있으면 전체로 채색해주세요.
좋아.
이렇게 전체를 채색해주고요.
전체를 제대로 채색해 줍니다. 배속을, 배속이나 이렇게 띄어먹는 게 많이 없어서 이번 영상엔 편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치우고 이제 갈색 파스텔을 갈아줄 거예요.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런, 이렇게 갈아줍니다. 네, 갈았고요. 또 묻혀서 이거는 살짝 구워서 태운 것 같은 느낌? 이 나게 하는 건데 이거 좀만 더 갈아줄게요. 왜 다시 싫어? 이렇게 했고요. 이제 이거를 가장자리 위주에 채색해주세요. 거의 달려라 치킨님과 똑같이 하는데 컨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해서 많이 힘드실 거예요. 지루하실 건데 제가 어쩔 수 없이 일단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짝에는 잘 됐었는데 두 번째 짝이 좀 힘드네요. 처음에 견본은 잘 됐었는데 맨이 맨 이 짝이 잘 됐는데 잠깐 죄송합니다. 손 때문에 많이 안 보이죠? 네. 그래서 가장자리를 채색해주세요. 자, 어느 정도 채색이 됐으면 이제 말리고요. 만약에 채색이 좀 덜 되신 것 같으신 분은 채색을 더 하시면 되고요. 전 일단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네. 네, 이렇게 달걀치킨 코스프레를 한번 따라해보고 싶었는데 안 되네요. 네, 이거는 처음에 만들었던 견본이고요. 이거는 요즘 만든 건데 이런 식으로 만드시는 게 저는 제 추천하는 바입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